저는 이제 조금 다른 게 오천칠백을 구성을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 몇 가지를 좀 들어본다고 하면, 자, FreeSync 기능을 지원한다는 거.
네. 네. 네.
두 번째로는 이번에 알엑스 오천칠백에 새롭게 들어간 anti-lag 기능. 이게 이제 씨피유랑 지피유가 이게 통신을 하면서 생기는 갭으로 인한 lag 같은 거를 줄여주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실 알엑스 오천칠백에 이번에 테스트하면서 제일 놀랐던 것 중에 하나인데, 그 이미지 샤프닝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.
네.
똑같은 뭐 예를 들어 게임이라고 하면 이렇게 명암을 좀 더 이렇게 디테일하게 줘서 사실화적으로 표현이 되고 좀 더 실사에 가깝게 표현이 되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자, 요게 이제 그 이미지 샤프닝 off한 것과 이미지 샤프닝 on한 거를 가지고 저희가 이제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, 저는 사실 이게 굉장히 눈이 좋은 편이라서 약간 몽골족 같이 약간 삼 점 영 정도 나왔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<laughs> 디테일이 잘 보이긴 하는데, 자, 총 디테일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살아있죠?
저는 왜 물 형체나 뭐 저는 이 숫자가 왜 저는 잘 보죠?
어, 네, 숫자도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요.
네.
그죠? 네.
숫자는 잘 보여요.
자, 요, 여기, 요 부분 느낌이 오시나요?
아, 네.
확 나죠? 네, 많이 납니다.
이 여기 그 괴물 가슴팍.
왜냐면 맞아요. 요 부분만 보면 이제 이게 밝아서 왼쪽 같은 경우는 좀 뭉개지잖아요.
네. 네, 네, 네.
뭉개져 버리는데 오른쪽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디테일이 살아있다 정도로 볼 수가 있어요.
네.
이게 그냥 단순히 기능을 off on 했을 뿐인데 우리가 예전에 레이 트레이싱에서 느꼈던 감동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랑 좀 비슷해요.
네. 네. 음.
그죠?
음.